세타가 제2사분면 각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3분의 세타는 몇 사분면일까요? 자, X축, Y축 원점을 표현했을 때 여기를 1사분면, 2사분면, 3사분면, 4, 4분면이라고 불러요. 4분면, 제1사분면, 제2사분면. 자, 여기를 나타낸 거네, 여기. 자, 세타가 이런 식으로 했을 때 여기서부터 여기가 세타가 되겠습니다. 이 세타는요, 확실히 90도보다는 커요. 90도보다는 큽니다. 그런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180도인데 180도보다는 작겠죠? 자, 2사분면을 나타내는 이 세타, 2사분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2사분면을 나타내는 이 각은요, 90도보다는 크지만 180도보다는 작아요. 확실히 90도보다 크죠? 확실히 180도보다는 작죠. 이게 2사분면 각이에요. 자, 참고로 다 표현 좀 해볼게요. 자, 제1사분면 각은 0도하고 90도 사이라고 하고, 2사분면 각은 방금 했던 90도하고 180도 사이예요. 3, 4분면 각은 180도보다는 크면서 270도보다는 작아야 돼요. 270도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입니다. 제4, 4분면 각은요, 270도보다는 크면서 360도보다는 작아야 돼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360도라 그래. 한 바퀴 돌았다. 자, 여러분, 요 내용은 사분면을 나타내는 각도니까 잘 기억을 해 두세요. 여기선 지금 2, 4분면이라고 나왔어요. 문제에서. 얘를 가지고 문제를 풀겠습니다. 여러분, 근데 2, 4분면도요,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얘가 지금 2, 4분면인데 이럴 수도 있지 않습니까? 한 바퀴 돌고 2, 4분면으로 갈 수도 있잖아요. 뭐 두 바퀴 돌고 갈 수도 있어요. 몇 바퀴를 돌고 갈 수도 있습니다. 2, 4분면인 게. 그러면 이렇게 표현하는 것보다는, 자, 한 바퀴가 360도입니다. 몇 바퀴 곱하기 n을 할게요. 90도보다 크고 360도, 요 아래다 좀 써볼까요? 자, 몇 바퀴 돈, 한 바퀴 돈 게 360도인데 몇 바퀴를 돌 수 있죠? 곱하기에. 요렇게 표현하는 게 90도도 쓰고, 자, 몇 바퀴 돈 상태에서 90도, 그리고 다시 또 몇 바퀴 돈 상태에서 180도. 자, 요게 정확한 표현이겠죠. 여러분, 이사분면을 나타내는 가장 좋은 방법은 얘를 먼저 쓰고 그 다음에 몇 바퀴 돈 것까지 이렇게 표현하면 이게 제2사분면을 나타내는 각 표현 방법입니다. N은 정수예요. N은 차례대로 0, 1, 2, 3 차례대로 집어넣으면 돼요. 0이면 제자리고요. 1이면 한 바퀴 돈 거고, 2는 두 바퀴, 3은 세 바퀴 돈 겁니다. 자, 0부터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N이 0이면 왼쪽은 90도고요. 오른쪽은 어떻게 됩니까? 180도입니다. 아, 이렇게 될 수 있겠죠? 자, 이제 뭐 1, 2, 3, 4 뭐 차례대로 집어넣으면 되고, 자, 근데 이 문제에서는 뭘 구하라고 했습니까? 이 문제에서는 3분의 세타를 구하래요. 3분의 세타. 자, 그럼 이제 나누기 3으로 할게요. 그럼 가운데는 3분의 세타고, 자, 요거 3으로 나누면 120 됩니다. 120 곱하기 n이고, 얘를 3으로 나누면 30도가 돼요. 자, 얘를 3으로 나누면 120 곱하기 n이고, 얘를 3으로 나누면 60도가 됩니다. 자, 요게 3분의 세타가 나타나는 각 범위예요. 자, 차례대로 n이 0일 때부터 구해보겠습니다. N이 0이면 120 플러스 30보다는 크고 120 플러스 60보다는 작아요. 아, 0이면 120은 사라지겠고, 0이면 요거 120은 사라지죠, 여러분? 0이면 사라지고 30만 남고, 0이면 사라지고 60만 남습니다. 자, 요거를 몇 사분면이라 불러요? 30도하고 60도 사이면 요 정도 되죠? 30도하고 60도 사이면 1사분면이네, 1사분면. 요거는 제1사분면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 n이 1일 때 한번 풀어볼까요? N이 1이면 1이면 120 더하기 30, 여기는 120 더하기 60이에요. 자, 얘가 150이고 얘가 180이에요. 150하고 180 사이는 어딜까요? 여기죠, 여기. 150하고 180 사이면 요거는 제2 사분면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n에다가 이건 3분의 세타고 n에다가 이제 2를 한번 대입해 볼까요? 자, n에다 2를 대입해 보겠습니다. 자, n에다 2를 여기에다 대입할게요. 요건 이제 다 지우고 위에다가 대입을 하겠습니다. 여기는 다 지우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차례대로 대입을 할게요. 자, 이번에는 n에다가 2 대입하겠습니다. n에다 2를 대입하면 2를 집어넣으면 240이 되고요. 여기 더하기 30. 자, 2를 대입하면 240 더하기 30이고 여기는 3분의 세타. 그리고 이쪽은 어떻게 됩니까? 2를 집어넣으면 240 더하기 60이 되겠습니다. 자, 왼쪽이 270, 오른쪽이 300이에요. 270하고 300 사이면 여기죠, 여기. 270하고 300 사이면 여기죠? 그러면 4, 4분면이네요. 자, 요거는 제 4, 4분면입니다. 요게 1, 4분면, 여기는 2, 4분면, 저기는 4, 4분면. 자, 이제 n에다 3 집어넣어 볼 거예요. n에다 3. 3을 집어넣으면 여기가 360이 되고요. 30도, 그 다음에 3분의 세타. 360이고요. 60도입니다. 여러분, 각도를 구할 때 360도는 한 바퀴 돈 거니까 4분면 구할 때 신경 안 써도 돼요. 한 바퀴 돈 건 제자리니까. 남아있는 30과 60만 신경 쓰면 돼요. 30하고 60 사이는 1, 4분면입니다. 1, 4분면. 자, 이렇게 n에다가 차례대로 0, 1, 2, 3, 4, 5, 6 집어넣다 보면 이렇게 되겠네요. 1, 4분면 나오고, 그 다음에 2, 4분면 나오고, 그 다음에 4, 4분면 나오고, 다시 또 1, 4분면 나오네요. 그러면 여러분은 어떻게 써야 될까요? 이건 뭐 계속 쓸 필요는 없겠죠? 1, 2, 4만 쓰면 되겠죠? 그래서 제 1, 4분면, 그리고 제 2, 4분면, 그리고 제 4, 4분면. 답을 이렇게 쓰면 됩니다.